제가 올 초 영상에서 구매한 다이어리를 보여드렸었는데 그게 원래 쓰던 게 아니어서 그런지 좀 불편해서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러다가 유튜브에 다꾸 있잖아요. 다이어리 꾸미기, 그걸 보는데 저도 좀 해보고 싶어서 지금 속지로 들어갈 달력을 만들고 있습니다. 원래 만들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새삼 만들어서 주변 지인들에게도 줄까 싶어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제가 평소에 스크랩해놓은 제 취향의 이미지들을 이렇게 누끼를 따서 달력에 얹어보았는데 약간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 퓨처리즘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오늘 하루 이렇게 작업해서 내일 인쇄소에 맡기려고요. 지금 퇴근 후에 작업하고 있는 중이라 좀 비몽사몽한데 제발 오타가 없기를 바라며 얼른 끝내보려고요.
얘 뭔데? 얘 왜 하나씩 더 있는 붙어 있냐? 진짜? 실수로 하나가 더 뽑아졌던 거나 이런 거 아니겠지? 이러면 나 진짜 화나. 얘 다 있어. 얘가 없네. 얘가 없어. <laughs> 얘가 얘가 없었어.
진짜 무거워. 하나만 필요해. 응.
아니, 이거는 레진이랑 폰즈 사용하고
한자 하나 있다. 이것도 좋지.
싹쓸이야?
아니, 나 지금 노래에 몸을 맡겼어.
어머, 너무 예뻐.